사주 컨텐츠 보내드릴게요. 사주. 손금이나 사주, 얼굴 관상 이런 거 보내주세요. 이상한 거 보내지 말고. 자, 손금을 봐드릴게요. 일단 여기 보이면 생명선이 조금 흐릿하죠. 이게 이제 여기서 80대에서 마감하시는 겁니다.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. 75에서 80대 사이에 마감하시고요. 가운데 하얀색 있는 거 보니 많이 안 좋아요. 몸 상태가. 혹시 입에서 냄새 나나요? 이렇게 하얀색 이신 분이 장이 안 좋습니다. 입에서 냄새가 많이 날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은 재물선이 올라가다가 안 올라갔죠? 딱 1억입니다. 평생 모아봐야 1억이에요. 확실합니다. 앞에 두 개, 두 줄 앞에 보이는 거 보이시죠? 이 두 줄 귀엽네요. 이분은 거미줄이 많네. 이게 뭐냐면요, 사람 인자 해가지고요, 이게 인복이 많다는 얘기예요. 야, 이거는 뭐 피라미드야? 나 처음 보네, 이런 손금을 살면서. 아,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귀신 사진 같은 거 보내지 마세요. 이 사진 손금 봐달라는데 일단은 딱 하나 얘기할게요. 물주먹입니다. 물주먹이고요. 아, 손금 좋아요. 이게 손금 좋은 손금이에요. 물주먹이고 안 아파요. 맞으면. 이게 일자로 이렇게 연결되는 손금 있죠? 이렇게 연결되는 손금이 이게 연결되잖아요. 이렇게. 이게 정지형 손금이라고 하는데 위에까지 연결됐으니까 이게 손금은 정말 좋은 손금입니다. 아, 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. 이게 손금 받으려고 하네요. 뭐야, 저 깜짝 놀랐네. 아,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나 이거 발바닥인 줄 알았네. 이상한 손금 받으려는데, 야, 이게 정지형 손금입니다. 이게 정지형 손금. 이런 사람들 귓밥 맞으면 아파요. 그냥 손금 딱 봤을 때 딱 하나만 얘기할게요. 이전한 손은 아프다. 귓밥 맞으면 아프다. 이렇게 펠론 낼게요. 이 사람 뭐야? 아니, 뭐 이 사람 뭐냐 이거. 뭐 손금에 때가 꼈냐? 아, 들어 죽겠네. 아, 손금에 때가 꼈어. 야, 뭐 손금에 들어 죽겠네. <laughs> 이거 씨발 뭐, 야, 이거 일자, 이거 정말 좋은 손금인데, 와. 내 손톱에 떼 꼈어요. 더러워요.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아까 내가 해주려고 하다가 말한 건데, 형들, 나 이거 손금 보고 뭔 생각한 줄 알아요? 나 발가락인 줄 알았어. 발가락. 뭐 손이 발처 생겼냐.
아, 손금이 없어. 아니, 손금이 없어, 이거. 손금이 없네, 이 사람은. 이 사람은요, 인복도 많고요, 큰 인복도 많아요. 근데 공부를 못했어요. 학벌이 안 좋아요. 그리고 돈도 많이, 이게 솔직히 얘기하는 거예요. 제가 봤을 때 손금은 오래 살고요, 벽에 똥칠하게 삽니다. 근데 돈도 많이 못 모았고요, 학벌도 안 좋고요. 그냥 내가 본 손금이에요. 가정만 괜찮아요, 그냥. 제가 배운 걸로만 얘기하는 거예요. 이제 손금 그만 받을게요. 하나만 더 해볼게. 이 사람은 매워요, 주먹이. 주먹 딱 쥐면요, 이거는 매울 주먹이에요. 뼈밖에 없어서 이 주먹 맞으면 아파요. 이것만 맞을게요. 아픕니다. 아픈 주먹 더 왔네요. 이게 더 아파요, 이 주먹이. 일단 이 주먹이 1인자입니다. 야, 뭐 손금에 굳은살이 있네, 이거는. 이거 막노동 하시면, 이거 뭐, 뭐야, 터미네이터야? 손금이? 이런 손가락은 딱 보니까 말라가지고 우락부락 생기는 얼굴이야. 얼굴도 딱 보이잖아. 이런 사람들은요, 우락부락해요, 얼굴이. 광대가 나와 있거나, 아니면은 막 입이 나와 있거나. 막노동 하시는 분이 100%입니다. 100% 막노동이에요. 손금이 위에는 없고 밑에는 있고. 공부를 학교 중졸이네요. 초졸이나. 이런 거는 초등학교, 중퇴, 자퇴, 중학교 졸업 못했어요. 검정고시 보시면 돼요. 손금 그만 보겠습니다. 형들 맞죠? 대박. 진짜로 1학년 때 검정고시 자퇴하고 검정고시 왔는데, 와, 제가 잘한다니까, 형들. 제가 바로 잘 안다니까요. 아, 제가 잘한다니까, 형들.